네, 오늘의 첫 번째 경기입니다. 주니어 웰터급 8라운드 경기 로한 폴랑코 선수와 세자르 프란시스 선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도미니카 공화국 국적의 로한 폴랑코 선수, 미국 국적의 세자르 프란시스 선수고요. 양 선수의 신장은 한 2cm 정도 차이가 납니다. 지금 보면 로한 폴랑코 선수는 8라운드 5경기 중에 4KO 승을 거둔 아주 하드펀처고요. 그리고 세자르 프란시스 선수는 전 WBO 나보 주니어 웰터급 챔피언을 지냈습니다. 지금 보이고 있는 선수는 세자르 프란시스 선수입니다.
이 세자르 프란시스는 전 NABO, 그러니까 WBO의 북미 타이틀을 가지고 있던 그 챔피언 출신입니다.
네,
2022년 7월에 레이문도 벨트란 전 세계 챔피언이었죠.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양 선수 모두.
1라운드가 참 중요하죠. 서로 이제 탐색하면서 간을 보는 <laughs> 라운드이기 때문에 이때 이제 그 정신적으로 많은 그 생각이 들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이 1라운드에 내가 잽을 던졌을 때 이 선수가 막는지 피하는지 이런 걸 보면서 또 다음 어떤 동작들을 예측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자, 원투 던져봤습니다.
오!
잽잽 투까지 한번 들어가봤던 폴랑코.
자, 순식간에 승부를 걸어본 폴랑코고요.
예. 바디 쪽 찔러주면서 번개처럼 찔러봅니다. 아무래도 이제 앞발 쪽에 아무래도 많은 접촉이 있습니다. 자, 원투. 자, 이번에는 프란시스도 앞손을 내렸는데요. 이렇게 1라운드 종료됩니다. 자, 근데 이제 폴랑코 선수와의 1라운드 때는 그 리듬이 좀 잘 나오지 않는 느낌이었습니다.
자, 두 선수가 아주 상반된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러네요. 자, 2라운드 시작됐습니다. 바디 쪽 노려봤습니다.
이 로한 폴랑코는 대단한 자신감이에요.
예. 자, 앞손 더블 한번 가져가봤던 프란시스인데요. 돌려줍니다. 폴랑코. 자, 2-1!
오!
강력한 공격을 쏟아내봤던 폴랑코입니다.
자, 순간 스피드가 빠른 폴랑코입니다.
예. 자, one body 폴랑코. 지금 도발까지 해주는데요. 예. <laughs> 예.
<laughs> 프란시스가 약이 좀 올랐어요.
지금 폴랑코가 지금 박자를 쪼개니까 프란시스도 지금 질세라 박자를 쪼갰거든요. 자, 양 선수의 신경전도 대단합니다.
아무래도 선제 공격을 하기에 좋은 스타일로 지금 프란시스도 바꾼 것 같아요.
그렇군요.
일단 잽을 맞추는 능력에서는 폴랑코가 한 수 위네요.
네. 자, 10초 남았습니다. 오, 잽 굉장히 강력했고요.
자, 원투 한번 들어가 봤던 프란시스 2라운드 종료됩니다.
이번에는 가드를 올리고 나왔죠.
그러네요.
<laughs>
예. 자, 스타일의 변화를 주고 있는 폴랑코. 자, 앞선 체크훅 한번 걸어봤던 프란시스입니다. 자, 머리 움직임 가져가면서 기회를 노리고 있는 폴랑코 바디 쪽 찔러줍니다. 안면 쪽 노려보고 있다가 바디 쪽까지.
아, 보면서 다 막아내요.
안면 바디. 네. 아직까지 이제 프란시스가 이렇다 할 공격을 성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사이에 어쨌든 빈도가 높진 않지만 계속적으로 유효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폴랑코예요.
그러네요. 자, 잽.
잽을 프란시스가 10개 던져서 1개 맞추기도 지금 어려운데 폴랑코는 두세 개 던져서 1개씩 맞추고 있습니다.
예. 사실 그 효율이 높습니다, 폴랑코가.
그렇죠.
예. 또 그 세 부심의 이 채점 결과가 합쳐지면 조금 더 객관적인 수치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이제 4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자, 이제 잽 빈도를 한번 가져가 보는 프란시스입니다. 더블 잽, 두 번째 잽이 들어갑니다. 자, 바디. 두 선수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자, 프란시스는 지금처럼 계속 두들겨 줘야 돼요.
네. 자, 프란시스가 4라운드 들어서 이 주먹을 내 뻗는 빈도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데 오버핸드 펀치 한번 시도해봤던 폴랑코.
자, 프란시스가 치는 펀치를 로한 폴랑코가 유효타로 얻어맞질 않습니다.
네.
자, 좋은 시도예요.
네.
프란시스는 저렇게 접근해서 한번 쳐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디 한번 노려줘 봤는데요. 자, two로 들어옵니다.
오,
폴랑코. 자, 원투 바디.
자, 빨라요.
예. 오, 그대로 돌려줍니다. 맞진 않았습니다만 똑같은 시도를 해봤습니다. 프란시스. 앞선 훅!
오!
오, 강력한데요.
자, 이번 레프트는 좋았습니다.
예. 뒷손까지. 아, 폴랑코 진짜 번쩍입니다. 자, 바디. 그리고 안면.
복부도 제대로 들어갔고요.
네. 그런데 프란시스가 또 원투로 반격합니다. 다시 한번 레프트 폴랑코 들어갑니다.
자, 프란시스가 적극적으로 나오니까 폴랑코가 공격하기가 훨씬 수월해졌고요.
오. 네.
반면에 프란시스도 공격할 그런 찬스가 생기거든요.
예.
자, 양 선수의 경기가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비는 오고 번개는 치는데 기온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원투!
자, 저런 거예요.
예!
원투 다음에 레프트를 또 뻗어주니까 맞지 않아. 오, 라이트 좋아요.
아, 원투! 이번엔 폴랑코입니다.
아, 경기 재밌네요.
네! 비바람과 번개가 동시에 불어닥치고 있습니다. 자, 바디!
자, 지금 프란시스도 승부를 걸어주고 있습니다.
네, 아하, 클로바인도 그러면서 다운을 뺏어내는 폴랑코입니다.
오, 오, 다운이에요. 하, 로한 폴랑코 매력적입니다.
네!
아, 충격 받았어요.
자, 카운트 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경기를 속개합니다. 자, 그러면서 자, 라운드 종료 공이 울렸습니다.
<laughs> 프란시스가 4라운드에 좀 적극적으로 공격을 해보려 했다가 외려 된통 당했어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폴랑코의 빈틈을 찾아내기가 어려워요.
예. 그 리스크를 감수해야지만 본인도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자, 일단 다운을 한번 뺏긴 프란시스인데요. 사실 다운을 뺏기고 나서도 경기를 가져갔던 그런 경기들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예. 이 후반 라운드를 어떻게 또 프란시스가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오늘 경기, 이 경기 양상이 달라질 수도 있는데 폴랑코의 기선이 꺾이지 않았습니다.
오! 자, 복부 공격 아주 좋았어요.
네.
지금 완전히 오름세를 탄 로한 폴랑코입니다.
그렇습니다. 반격해보는 프란시스.
자, 또 라이트.
라이트 들어갔고 레프트! 그러면서 네, 다시 한번 다운!
다운이에요.
자, 이번에도 다시 카운트가 들어가고 있는데 일어나나요? 일단은 일어났는데요. 카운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예.
지금 정신이 없어요.
자, 상태를 확인하다가 결국 경기를 종료시킵니다.
자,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주심이 계속할 수 있겠냐고 물어봐도 지금 시선은 코너 쪽에 가 있고 대답을 하지 못했거든요.
네.
그럼 주심이 스톱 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로한 폴랑코가 전승 행진을 이어갑니다.
This bout comes to a conclusion at 1 minute 5 seconds of round number 5 for your winner by technical knockout, Rohan Rayo Polanco.
네, 5라운드 1분 5초 만에 로한 폴랑코가 TKO 승리를 거두면서 전승 행진을 이어나갑니다.